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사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훈민정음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108쪽을 펼쳐볼까요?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훈민정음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을 골라보세요. 1. 세종대왕이 만들었어요. 2. 양반들만 알게 만들었어요. 3. 훈민정음이란 한글을 말해요. 4. 훈민정음이 없을 때에는 한자를 썼어요. 이번 시간 공부를 마치고 나면 훈민정음에 대해서 여러분이 더 잘 알게 될 거예요. 뜻을 알아봅시다. 훈민정음이란 세종대왕께서 만든 한글의 옛날 이름이에요. 여러분도 한글 열심히 배우고 있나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 야, 어, 여 모두 바르게 쓸 줄, 읽을 줄 알고 있나요? 여러분이 사용하는 한글은 옛날에 훈민정음이라고 불렀어요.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언어로도 다시 한번 익혀봅시다. 그림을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이 글자 모두 읽을 수 있나요? 그렇다면 정말 훌륭한 친구예요. 그림에 보이는 이 글자는 무엇일까요? 네, 바로 훈민정음입니다. 훈민정음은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의 옛날 이름입니다. 그렇다면 세종대왕은 누구일까요? 바로 한글을 만든 옛날 조선시대의 왕이에요.
자, 세종대왕의 모습 여러분 어디서 본 적 있나요? 네, 돈에서 봤겠죠. 훈민정음을 만든 세종대왕은 훈민정음 해례본이라고 하는 책과 함께 왜 한글을 만들게 되었는지, 훈민정음을 왜 만들었는지 설명해 두었어요. 자, 그것을 우리는 한자어로 된 것을 잘 이해할 수 없으니까 이해하기 쉬운 요즘 말로 바꾸어 보았습니다. 세종대왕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중국 글자, 한자겠죠? 중국 글자를 사용하지만 이 글자인 한자가 너무 어려워서 사람들이 자기 생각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서 매우 안타까워요. 그래서 나 세종대왕은 새로 28개의 글자를 만들었어요. 이 글자는 백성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옛날에는 어떤 글자를 사용했다고요? 네, 중국의 글자인 한자를 빌려서 사용했어요. 한자는 쉬웠을까요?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새로 28개의 글자 훈민정음을 만들어서 백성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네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훈, 민, 정, 음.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훈민정음에 대해서 배웠으니 문제를 풀어봅시다. 훈민정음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을 골라보세요. 1. 세종대왕이 만들었어요. 그렇죠? 양반들만 알게 만들었어요. 그럴까요? 3번을 먼저 읽어볼게요. 훈민정음이란 한글을 말해요. 선생님이 훈민정음은 한글이라고 했죠? 훈민정음이 없을 때에는 한자를 썼어요. 자, 아까 중국의 글자인 한글을 빌려 썼다고 했죠. 그렇다면 살펴봅시다. 양반들만 알게 만들었어요. 과연 그럴까요? 훈민정음은 양반들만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 누구나 모든 사람이 쉽게 글자를 익히도록 만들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2번입니다. 양반들만 알게 만든 것이 아니라 백성 누구나 알게 만든 글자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종대왕이 만든 훈민정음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한국에 와서 한글 그리고 한국말을 익히느라고 고생이 많았지요? 하지만 여러분이 익히는 이 한글 훈민정음에는 사람들을 사랑하고 백성을 아끼는 세종대왕의 사랑이 담겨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글을 바르게 쓰고 열심히 익히면 세종대왕의 훌륭한 가르침을 더 잘 알고 느끼게 될 겁니다. 오늘 세종대왕과 훈민정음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나요? 오늘도 열심히 배우는 친구들 칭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